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은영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학교폭력에 대해서 관심 많으시죠? 오늘은 학교폭력 사례 하나를 들고서 학교폭력 사안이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례. 아들아이가 중학교 삼 학년이에요. 이제 고등학교 진학도 해야 되고 이때까지 곧잘 해왔는데 갑자기 얼마 전부터 좀 고민이 있어 보이네요. 아들과 얘기를 했는데 친구들이 자기를 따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도 언어 폭력을 좀 당하고 있다고 어머니는 생각을 하시게 되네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일단 어머니가 결정을 하셔야 돼요. 아이와 함께 이걸 학폭으로 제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게 제일 먼저 어머니와 아이가 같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학폭으로 문제를 제기하겠다 이러시면 자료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빠르게 결정을 하셔서 끌고 나가셔야 되는 이 힘을 비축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아이가 언제 어떻게 누구누구로부터 어떤 문제적인 상황에 피해를 당했는지에 대해서 어머니가 함께 아이와 함께 정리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휴대폰이라든가 이런 데 자료 아이가 다 지웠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를 굳이 여러분들이 사설을 알아본다 뭔다 하면서 저는 시간을 소모하지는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게 문제가 된다 그러면 공적으로 자료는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시작을 하기 직전까지 역시 자료를 모으는 것도 방법입니다. 친구들로부터 피해 상황, 내가 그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었을 때 너도 옆에 있었지, 들었지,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좀 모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선생님께 이런 문제들 자료들과 함께서 정확하고 신속하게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학폭이 시작이 될 때 여러분들은 각오를 하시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따돌림 사안의 경우에는 아이가 약간 한 명 소수자 입장이 우리 아이의 입장이고 상대편 가해자는 다수의 입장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 사람씩만 더 참고인을 만든다고 해도 훨씬 숫자가 많아지고 뭔가 불리한 구조에 들어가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여기에 더하여 상대편이 맞대응하는 학폭을 문제를 삼고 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어, 그쪽 아이만 문제, 그 피해를 당한 거 아니에요. 그 아이는 더 했어요. 이러이러한 말들이 더 심한 말도 했다니까요. 이러면서 맞대응하는 일반적으로 맞폭 사건으로 들어갈 때는 사실은 부모님 혼자서 감당하시기가 조금 어려운 국면으로 가는 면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학폭도 열리게 되고 어떤 범죄적인 행위가 있다면 형사신고소도 검토를 하셔야 되고 이렇게 가거든요.
학폭을 문제 제기한다는 거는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나도 개입을, 부모로서도 아이의 어떤 잘못된 상황에 대해서 이거를 법적으로서 평가받고 바로잡겠다 하는 결연한 의지로서 저는 이 절차를 끌고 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증거관계를 확보하는데, 그리고 상대 아이들이 우리 아이를 다시 공격하면서 이렇게 지난하게 시작되는 이 소송 과정에서 어머니들이 보통 먼저 지치시고 있어요. 아이가 그렇다면 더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네가 옳은 거야. 네가 틀린 게 아닌 거야. 이렇게 부모님은 옆에서 지원하시고, 이게 좀 복잡하게 흘러가고 증거관계라든가 형사고소 문제까지 같이 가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변호사의 도움 받으시라는 말씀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아이들 문제인데 무슨 변호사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안, 저는 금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학폭이 열리는 거, 저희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학폭을 다루는 법적으로서 문제가 되었을 때 결국은 우리 아이한테 피해를 준 가해 학생들을 어떻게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법적 처분이 이어져야 되는데 그 처분 절차는 다 법에 근거해서 이루어지거든요. 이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절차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결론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은 법률의 문제로 다시 학폭이 제일 쟁점이 되고 여러분들이 법률의 힘에 의해서 사실을 끌고 나가 주셔야 돼요. 증거관계를 확보한다. 가해 학생에게 어떤 처분을 해달라고 주장을 해서 그것이 받아들여지게 된다. 이런 부분들이 다 법률의 문제라는 겁니다. 사실 학교에서 잘 해결해 주겠지. 그리고 학폭위에서 잘 되겠지. 경찰관이 잘 해주겠지. 이렇게 하기에는 학폭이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님들 그리고 상대편들도 변호사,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학폭 문제는 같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아이와 부모와 학교와 그리고 전문가가 같이요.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학폭에서 조금 더 심각한 사안들, 폭력 문제를 좀 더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저는 계속 검사로서 일하면서 선배님들처럼 정년까지도 함께 봉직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갑자기 이 많은 경험을 사실은 검사로서 계속 일하기보다는 사람들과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막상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저는 어떤 일도 더 매섭게 그리고 자신 있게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신이 갑자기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변호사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억울함을 대변하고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며 여러분과 함께 싸우는 저는 당신의 변호사입니다.